어떻게 됐을까요? 정말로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이 됐을까요? 안녕하세요, 이용우입니다. 오늘은 프랜차이즈 1+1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태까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려면 아무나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떡볶이 장사를 했는데 굉장히 잘 됐어요. 그러면 당장 내일 공정거래위원회에 가서 가맹사업을 하겠다고 신고를 하고 어느 정도 적합한 그런 요건만 맞으면 아무나 프랜차이즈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 능력이 좀 없거나 아니면 아예 애초에 사기를 치려고 마음먹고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거나 비도덕적이거나 책임감이 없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게 되니까 가맹점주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나 할 수 있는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는 프랜차이저라고 하는데요. 프랜차이즈 본사를. 이 프랜차이저 때문에 착한 예비 창업자들 혹은 가맹점주들이 피해를 본다라는 이런 의견들이 있었기 때문에 국회에서 프랜차이즈 1+1 제도가 통과됐고 2021년 11월 19일 날 드디어 시행이 됩니다. 오늘 날짜가 11월 3일이기 때문에 이제 16일 후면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프랜차이즈 창업 시장에서 역사적인 사건이죠. 1+1 제도, 그러니까 직영점 한 개를 1년 이상 운영을 해야만 국가에서 프랜차이즈 사업권을 준다라는 뜻입니다. 이렇다 보니 어떻게 될까요? 프랜차이즈 1+1 제도가 공포가 되고 2021년 11월 19일 날 앞두기 전에 엄청나게 많은 프랜차이즈 사업가들이 공정거래위원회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겠다고 등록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 1+1 제도를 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직영점 1년을 무조건 해야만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게 되다 보니 빨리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1년을 기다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프랜차이즈의 본사들이 공정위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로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이 됐을까요? 그러니까 2019년 12월 말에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브랜드 수는 6,353개였습니다. 얼마 전에 예측을 했을 때 아마 올해 11월 19일 날 시행되기 전까지 10,000개가 넘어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 11월 19일까지 가지 않았습니다. 11월 1일 날, 그러니까 오늘 11월 3일이니까 엊그제 11월 1일이었는데 이미 10,000개를 돌파했습니다. 그렇다면 2019년 말에 6,353개였으니까 10,000개면 거의 3,000개, 거의 한 4,000개 정도가 늘어난 숫자입니다. 오늘 조금 전에 제가 공정거래위원회 가맹거래 사이트를 제가 열어봤는데 무려 10,314개가 오늘 날짜로 등록이 되어 있더군요. 그러면 6,354개에서 10,314개가 늘었으니까 거의 한 4,000개가 늘어난 셈입니다. 제가 봤을 땐 이 정도 추세로 간다면 11월 19일이면 11,000개는 훌쩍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오늘 이 공정위 자료를 좀 보다가 깜짝 놀랐던 것은 비슷한 단어들이 연달아 등록이 된 것을 봤어요. 보니까 뭐 인생 뷔페, 인생 밀키트, 요즘 밀키트가 또 대세니까 밀키트의 업종으로 뛰어든 프랜차이저가 있는 모양입니다. 인생이 닭, 인생 스테이크, 인생 스무디 그러면서 인생이란 단어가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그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이렇게 계속 연달아 등록된 것을 보고, 오른쪽에 보니까 대표자가 김현숙 씨라는 분이고요. 왼쪽에 상호는 동원식품이라는 회사에서 이렇게 등록이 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랜차이저가 등록이 되어 있는 브랜드를 보니까 무려 53개가 등록이 되어 있더군요. 53개. 네, 대단합니다. 인생 뷔페, 인생 밀키트 쭉 해서 뭐 각종 아이템들이 죄다 들어가 있습니다. 인생 아이스크림, 인생 국수, 인생 파스타, 인생 감자탕, 인생 누들, 인생 샌드위치, 인생 스무디, 인생 주점, 인생 상회, 인생 해물. 아, 대단합니다. 인생 만두, 인생 빵집, 인생 샐러드, 인생 포차, 인생 베이커리, 인생 짜장, 인생 돈가스, 인생 쌀국수, 인생 짬뽕, 인생 주스, 인생 김밥, 인생 피자. 예, 더 이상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우리나라의 각종 프랜차이즈의 그런 아이템들의 업종들이 인생이란 키워드를 붙여가지고 53개나 무려 등록을 했습니다. 이 회사를 제가 살펴보니까 2018년도에 딜리버리 셰프라고 이미 등록이 돼 있더군요. 돼 있는데 이게 2018년도에 등록을 해놨는데요. 이때 당시에는 한 개밖에 없었던 거죠. 2021년 10월 28일 날 인생초밥을 등록을 하고요. 불과 며칠 전이죠. 그리고 2021년 11월 3일 오늘이네요. 오늘 또 인생 스무디 이렇게 해서 오늘 날짜로 인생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각종 브랜드명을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한 개의 프랜차이즈를 영위하고 있던 회사가 52개를 불과 며칠 사이에 등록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총 53개의 등록을 한 업체가 나타났습니다. 아무튼 보니까 이게 그 법인 사업자가 아니에요. 개인 사업자 한 분이 지금 53개의 브랜드를 등록을 해서 11월 19일 날 바로 시행이 될 이런 1+1 프랜차이즈 제도를 피하기 위해서 53개의 프랜차이즈 브랜드 수를 등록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 53개의 프랜차이즈를 이분이 그 인생을 사는 동안 뭐 인생 스무디, 인생 김밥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과연 인생을 사는 동안 이 53개의 프랜차이즈 사업을 모두 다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프랜차이즈라는 것은 양방입니다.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주가 함께 윈윈하고 상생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좋은 철학을 가지고 그런 어떤 한 아이템을 수년간, 물론 몇 달 안에 좋은 철학을 갖고 만들어낼 수도 있지만 몇 년간의 어떤 그 연구와 또 그런 경험을 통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어떤 그런 경험을 통해서 프랜차이즈 예비 창업자들과 그 사업을 함께해서 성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수뛰기보단 정말 진지하게 어떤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면서 본사와 가맹점주가 함께 성장하는 그런 시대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회사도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철학을 갖고 예비 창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곧 불과 16일 뒤, 보름 뒤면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역사상 최초로 프랜차이즈 1+1 제도가 시행이 됩니다. 아무쪼록 그동안 me too 프랜차이즈, 그러니까 좋은 아이템이 생기면 당장 내일 따라하고 모레 따라하고 해서 이렇게 수십 개의 비슷한 업종이 난립하면서 한 상권에서 매출이 n분의 1이 되면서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주가 함께 무너지는 그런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피하고자 이제 1+1 제도가 시행이 됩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me too 프랜차이즈나 아니면 유행하는 프랜차이즈에 편승을 해서 사업을 하거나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에 뛰어들면서 많은 예비 창업자들의 폐업을 부추기고 있었는데요. 과연 이 1+1 제도가 순수하게 목적과 함께, 목적과 같이 좋은 프랜차이저, 좋은 프랜차이지, 가맹점주를 프랜차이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프랜차이저와 좋은 프랜차이저와 좋은 프랜차이즈가 함께 만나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10,000개, 프랜차이즈 브랜드 10,000개 시대가 됐습니다. 일본은 2019년 기준으로 약 1,300개 정도이고요. 전 세계에 걸쳐서 아마 이 프랜차이즈 브랜드 수가 10,000개인 곳은 아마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과연 좋아해야 될지 아니면 걱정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제도 위에서 예비 창업자들 성공하는 그런 프랜차이즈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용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